맥스 2023에서는 이 마우스 커서를 버텍스가 있는 곳으로 이렇게 가져가게 되면은, 자, 여기에서 지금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변화가 생기는데요. 이것은 이 거리값에 의해서 마우스 포인터가 변화를 하는 것으로서 여기 보시면 customize에서 그 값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Selection Pixel Radius 수치를 변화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좀 수치가 높은 50이라는 값을 입력을 한 후에 OK를 하고 마우스 커서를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벌써 여기에서 마우스 커서가 변화가 생기는데, 이때 여기서 클릭을 하게 되면 그 근접해에 있는 버텍스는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수치를 한번 낮춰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수치를 한 5 정도로 낮춰서 입력을 한 후에 마우스 커서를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버텍스가 있는 곳 가까이까지 가야 이 마우스 포인터가 이렇게 변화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